아이고, 아이고, 미안해, 미안해. 세리야, 괜찮아, 아니야, 아니야. 들어가, 들어가. 세리 들어가 있었어. 은녀님한테 감사합니다 해, 세리. 응? 엄마, 엄마 산에 밥 주고 왔어. 바깥에 너무 더워, 세리야. 엄청 더워, 세리. 세리. 시원하게 있었어? 응? 시원하게 있었어, 세리. 이렇게, 이렇게 엄마 손 좋아하면서 물기는 왜 물지? 응? 세리, 이쁘지? 응? 원통 스크래처. 응. 색깔도 예쁘다. <laughs> 봄이 언니야, 봄이 언니. 세리 이리 나와봐. 어쩐 일이야. 네 발로 나오고. 아, 봄아, 동생이니까 착하게 대해줘. 세리야. 어, 봄아, 괜찮아. 괜찮아, 봄아. 봄아, 언니가 돼가지고. 역사적인 날이네, 세리야. 궁금했지, 너도. 이제 자리 잡았어, 거기에, 세리. 응? 자리 잡았어? 세리, 나오니까 좋아? 응? 나오니까 좋아, 세리?
야, 봄아, 언니니까, 언니니까는 동생을 예쁘게 맞이해줘야지. 착하게. 응? 엄마랑 약속했잖아. 우리 봄이 엄마랑 약속했지? 응? 엄마랑 약속했지?